이건 뭐죠? 아, 쌍둥이 묘비 문장은 3개일 뿐이라고 적혀있다. 그렇다면 아까 다이얼은 오른쪽으로 3 또는 4 눈금씩 움직인다. 아, 3칸씩, 4칸씩 이런 식으로 가는구나. 아이, 아이, 잘못했네. 하나, 둘, 셋. 이게 다 켜야 되는 건가? 이게 아닌데? 하나, 둘, 셋. 아! 에이, 그러면 재미없지. 나는 찾아야겠어. 왜 저렇게 되는지를 찾겠어. 쌍둥이 묘비의 문장만 보인다는 거 아니에요. M이랑 요거 S Z인가? 이쪽에서 봐야 되나? 아, Z, M 그리고 V. 아니, 아무런 힌트 없이 그냥 정답만 탁 맞춰버리면 그게 무슨 재미예요. 아, 보자. Z, M이니까 하나, 둘, 셋, 둘, 셋, 넷. Z, M, V였죠? 그러면 처음에 4개 틀렸네. 처음에 3개구나. 하나, 둘, 셋, 넷, 4. <laughs> 이런 씨. 야메로. 뭐 야메룬다. 좋았어.
예! 됐다. 스테인. 아유, 힘드네. 스테인, 녹색, 적색. 한 개만 더 하면 되겠네요. 파란색인가? 에메랄드인가? 아니지. 녹색이 에메랄드니까 루비. 루비랑 에메랄드 꼽혔고. 하나는 호박인가? 뭐지? Garnet?
Leon, have you reached the church yet?
Well, yeah. Sort of.
Leon, did I mention not to take the scenic route? At any rate, Ashley's probably inside that structure.
있을 거예요.
Rescue her. Hurry!
이쪽으로 가지 말란 얘기죠. 건물로 들어가는 얘기구나. 알았다. 알았어. 건물로 가지. 그니까 강제로 가게 만드는 거잖아요, 지금. 건물로 들어가더라. 근데 아까 여기 뭐가 있던 것 같은데, 파란색. 지도에 표시가 되네. 보니까. <clears throat> 지도에 그 파란색 그 표시가 다 나오네요. 이게 안 깬 것 같은데, 깬 건가? 에이, 제가, 아니, 뭐야. 둥근 구멍에 뭔가를 끼우는 건가?
Hunnigan, it's Leon. The door's locked.
문이 잠겨 있어서 안에 들어갈 수 없다.
I can't get in.
Didn't they teach you how to pick locks at the academy?
문을 부셔, 이 병신아!
There's some sort of indentation, like something might fit inside.
문이 안 열리면 문을 부수면 되지.
Well, there's no use standing around. Leon, you have to find some way or something to get inside.
문이 안 열리면 문을 부수면 될 거 아니야? 열리지 않는다. 자, 크리스면 그냥 어깨치기 몇 번 해가지고 이렇게, 주먹으로 몇 번 갈기고, 그 다음에 어깨로 막 밀어치우고. 열쇠가 없으니까 내가 여기로 가겠다. 잠깐만. 목적지가 나올 건데. 목적지가 여기네요. 여기까지 가서 열쇠를 구해서 오라는 건가?
다리를 잘라 드립니다. 우와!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그리고 밑에 하나 있었네요. 밑에 있는 거 어떻게 쏘지? 여기 있다. 아, 반대편에서 쏘면 되지. 호! 야, 야, 야. 유, 우. 자, 10개. 10개 채웠어요. 10개만 채우면 안 되나? 10개 더 이상 채워야 돼요? 뱀이다! 뱀이다! <laughs> 이런, 미네랄, 뱀 어디 갔어? 야, 이것도 5랑 똑같네. 교회 봉쇄. 탈주한 둘에 대해선 미국 에이전트보다 루이스 잡는 걸 우선시해라. 놈이 빼낸 물건은 그 소녀보다 중요하다. 대통령 딸을 이용할 수 있게 되더라도 그것이 없다면 계획을 끝까지 실행하는 건 불가능하다. 게다가 만약 그것이 다른 조직에 넘어가는 날엔 새들러님의 인연과는 다른 세계가 탄생하게 된다. 그것만은 피해야 한다. 그러나 물론 그 소녀도 풀어줄 순 없다. 그 에이전트가 접촉하지 못하도록 당분간 소녀를 가둔 교회는 봉쇄한다. 출입에 필요한 둥근 문장은 내가 직접 관리하므로 출입하려는 자는 새들러님께 허가를 받도록. 둥근 문장은 호수 너머 그곳에도 같은 게 있지만 새들러님께서 델라고의 봉인을 풀지 않는 이상 이방인의 손에 넘어갈 리 없다. 게다가 그 에이전트는 이미 우리들의 피가 섞여 있다. 곧 우리들처럼 될 것이다. 그렇게 되면 이제 그 소녀를 구출하려는 자는 사라지게 된다. 네미닉 있잖아요, 네미닉. 뱀이. 뱀이. 그렇지, 네가 도망가봤자, 도망가봤자지.
Lord
너는 일어나지 말고 그냥 죽어라. 근데 너무 어두워지는데?
그러니까 다니엘, 어떤 다니엘? 뭐 최다니엘? 무슨 다니엘? 아, 까마귀. 후! 왕. 무슨, 아이고, 돈 바치구나. 아, 암네시아 다니엘. 아니, 암네시아 주인공이 이름이 다니엘이었어요? 아이고, 병신 같은 주인공 진짜, 씨. 기억, 이름도 몰랐네. 아, 진짜 암네시아는, 아, 너무 답답해가지고. 무슨 좀 어두운 데 들어가면, 아, 머리가 아프다. 지끈지끈거린다. 토할 것 같다. 이 지랄하고 있으니까. 예, 피어무님 안녕하세요. 공격 하나? 이거 어떻게 들어가지? 아, 진짜 암네시아는, 아, 내가 피곤해서 못하겠더라. 왠지 싸워야 될 것 같은 분위기죠? 보스라도 나오나? 이런 넓은 공터를 주면은 꼭 뭔가와 싸우란 얘기 같은데, 걔는 또 누굽니까? 헐? 어디를 먼저 가야 되는 거야, 이거? 잠깐 봅시다. 지도 좀 보고요. 무기상인. 아, 여기가 세이브 할 수 있고, 무기상인. 좋아. 이거 싸우면은 안 싸지네.
포인트가 안 나오는 거 봐서는 여기 안 사주는 거군요. 아이템이나 좀 챙겨서. Welcome! Welcome. 어디 갔어? 무기상인에 있을 건데. Welcome. Welcome, 론. 야, 여기 이제 자판 깔았네요. 야, 야.
Got some rare things on sale.
청색 코인을 10개 이상 깨뜨렸군.
What are you buying?
아, handgun, 퍼니셔. 일단 들고 가죠. 근데 이게 좋아요, 이게 좋아요.
<laughs> Thank you.
<laughs> 공짜로 주는데 고맙다고 하면 어떻게 하는가.
What are you buying?
파워는 이게 더 좋은데. 장전 속도. 아, 내가 업그레이드 했지?
What are you selling?
자, 스피넬 팔고,
Is that all straight? <laughs> Thank you.
루비도 그냥 이거 들고 있어야 돼요. 팔아야 돼요. 일단 팔지 말고 있어보자.
What are you buying?
이것도 1.1이네. 퍼니셔. 간통이 되는 이걸로 쓰죠.
Is that all?
그럼 아까 개조 괜히 했다.
<laughs> Thank you.
장전 속도.
What are you selling?
퍼니셔를 놔두고 handgun을 팔겠습니다.
Is that all straight? <laughs> Thank you.
아, 진짜 옛날 게임이라. 일단 세이브 한번 하고. 자, 빨리 끝내야 돼. 내일 영화 보러 가야 되는데.
오, 이거 하려고. 아, 내일 설국열차 내일 개봉하는 곳이 있더라고요. 부산에. 예. 제가 먼저 가서 보고 난 다음에 스포 열심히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기대하세요. 또 뛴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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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마지막은 LBR인가? <laughs> 아이고, 아이고. LBR인가 하고 있는데, 와, 진짜. 와, 빵 터졌네. 휴. 아이템 좀 먹고요. 와, 참. 아니, 근데 왜 누르기도 힘들게 AB야? 어떻게 누르지? 이렇게 눌러야 되나? 야! 와, 두 개가 랜덤하게 나오는구나. AB 준비하고 있었는데, <laughs> 큰일 날 뻔했네.
¡Allí está!
총이 없었어. 야, 밑에도 있네요, 애들이. 와보시지. 바본 것 같아.
¡Os voy a romper a pedazos!